얘는 저거 없어?
어?
충전해놨어 그거?
아니, 충전이 없었던 게 아니야.
아니야? 벗어야 돼?
그치.
아 진짜.
근데 요 테이핑 비켜서 해야 되겠다.
아니 오늘 아까 가게에서 한 건데. 아빠 아파 현준아. 아빠 이제 다리 좀 주물러줘.
어떻게 하라고?
다리 좀 주물러줘. 아빠. 그렇지. 천천히. 아이고.
에, 나도.
얘나도 이쪽 와서 주물러.
가자!
너 아이스크림 안 사줘. 얘나만 사줄게.
열심히 해야겠다. 열심히 아이스크림.
잘할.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야.
아빠 살 많다. 아, 맞아.
야, 지금.
아빠 잠깐만 힘 빼봐. 겨드랑이. 겨드랑이. 아빠 힘 빼.
아빠 말통.
아, 딱딱해, 딱딱해.
야, 잠깐 있어봐. 지금부터 자세 교정 자세 들어간다. 아빠 따라해. 등 딱 펴고, 등 딱 펴고.
차렷!
자, 팔짱 이렇게 딱 껴. 팔짱 딱 껴. 딱. 자, 여기서 머리를, 목을 너무 많이 뒤로 하지 말고 여기가 당길 정도로만. 알았지? 여기가 당길 정도로 팔짱 딱 끼고, 자, 이렇게 당길 정도로만.
안 땡기는데? 안 땡기는데?
자, 5초.
<laughs> 뒤로 안 가.
현준이 5번 쉬어.
1, 2, 4, 4. 아!
됐어. 자, 이제 이번에는 딱 이렇게 딱 가슴 이렇게 잡아.
아, 이건 배웠지.
이렇게 딱 잡아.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쭉 당겨. 여기 딱 잡고 쭉 당겨.
아니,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쉬어. 자, 반대로.
이번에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너 윗몸 일으키기 할 줄 알아? 어?
이것 보세요. <laughs>
야, 임마, 그거 팔굽혀펴기고.
아야. 아, 그거 이거.
윗몸 일으키기 할 줄 알아? 할 줄 알아? 자, 야, 윗몸 일으키기 10개 하는 사람 아빠가 선물 사줄 거야. 자, 다리 끼고, 다리 끼고.
아, 못해 이거. 딱 10개, 10. 처음부터.
셋, 둘.
하나, 둘, 셋.
야, 왜 왕자 세 개 죽었잖아.
아니, 뒤로 너무. 지금 몇 개 했어? 다섯. 이제 5개.
5개, 5개 더 해봐. 힘들지?
아니.
빨리 해, 얼른. 뭘? 손 뒤로 하고, 손 뒤로 하고.
일곱, 여덟.
머리 조심해.
열.
됐어.
아, 무섭게 생겼어.
이제 얘는 하나만 해봐, 하나만. 바짝 붙어. 엉덩이 바짝 붙여야 돼. 야, 자, 누워.
한 개도 안 개.
하나, 둘, 셋. 셋,
나 할 수 있어.
팔짱 잡아줘.
아빠 얼굴에 봤는데.
나 할 수 있어.
세 개만 해. 얘나 세 개만.
세 개도 못해.
나 세 개 넘어.
시작. 야, 아빠 손 잡아. 아빠 손 잡아. 자, 손 잡고.
아, 이건 반칙이지.
아니야, 연습.
아빠 손가락 부러진.
시작. 이렇게 하나.
아, 나 잠깐, 나 엉덩이가 아파.
더 숙이고. 다시. 아, 빨리.
아, 나 잠깐만 여기 베개 좀 깔고 할게.
얘네 오빠 쟤 못한다니까 진짜.
야, 이걸 더 못 올라오지. 해봐, 너 혼자 이거 깔고.
진짜 못한다니까.
해봐. 예.
나 할 수 있어.
야, 가서 자, 그냥.
나 할 수 있어.
아, 싫어, 싫어.
자.
아, 진짜 잘 시간 안 됐어.
<laughs> 매일같이 5개씩 하기.
6개. 방학이니까 모처럼 방학이니까 너무 좋은 방학.
어. 너 이제 방학이잖아. 아, 매일같이 6개. 그리고 자세도 아빠가 맨날 자세를 이러고 일을 해서 그런가 목이 되게 아프잖아. 그러니까 너희들도 공부할 때 이렇게 하더라도 이렇게씩 이렇게 몇 번씩 펴주고.
목이 아파요.
자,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아, 하지 마.
나 한 번만 할래.
아!
아유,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안 돼.
나도, 아우, 아우, 안 해, 안 해, 안 해,
안 돼. 아빠!
예나야, 아우 너.
안 해, 아우.
누나 오징어 만든 좀 보여주자.
멈추면 돼.
이제 앉아. 너희들 이제 공부해 빨리 들어가서.
나 했어.
어?
하!
했는데 뭔 소리야.
내 춤을 보여주겠어. 하.
뭔 춤을 쑥쑥쑥쑥 이렇게 말하고.
누나. 마음대로 쳐.
알겠어.
예, 시작. 예. 예.
얘들 저녁에 약 먹었어?
안 먹어도 돼, 이제.
안 먹어도 돼 이제.
정신 차리는 약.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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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지켜요?
다음부터 얘남마, 나 퇴근은 자기랑 통화를 하고 나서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아.
응? 응. 왜?
애들이 자는지 안 자는지.
이제 방학이라 일찍 안 자.
그럼 자는 척하고 앉아야지.
그렇구나.
자는 척하고 앉아야지.
나는 이제 내일부터 큰일 났어. 한 달 동안.
이거 찍히고 있어요?
저 예쁜 얼굴, 저
찍히고 있는.
나 어떻게 버텨야지, 한 달 동안.
예쁜 쌀, 저 예쁜 근육.
얘네 방에 들어가, 이제 너네. 너네 이제 들어가.
셋 동안 들어가. 하나, 둘.
남남남. 안녕.
<laughs> 다시 나왔어. 물 먹을래.
들어가.
물 먹으려고.
아야.
안녕히 주무세요.
아, 잘 자, 똥땡이.
안 될 거예요.
어우, 우리 애들은 유난해.
어, 진짜.
유난해, 유난해.
진짜 유난스러워.
어.
어.
난 어렸을 때 옆에 놔두고도 야, 광덕이 어디 갔니? 그랬는데 너무 조용하고 착해서. 그럼 나 여기 있어요 얘기도 못했어. 나는 쑥스러워서. 나 찾을 때까지 가만히 있었는데. 초등학교 때 선생님이 편지 봉투에다가 편지를 써서 이제 나한테 전달해서 부모님 갖다 드리라고 이제 해주신 거야. 아, 이게 뭔가 막 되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
너무 더워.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 나중에 이제 집에 가서 엄마 아빠 이렇게 이제 보시더니 칭찬을 해주시는 거야.
에어컨 틀어.
이게 선생님이 이제 걱정을 하셨대. 담임 선생님이 교무실을 가시지도 않고 계속 교실에만 계셨던 거예요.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내가 애들보다 훨씬 크니까 막 싸우고 때릴까 봐서 그게 걱정되셔서 기다리 막 계셨었는데 그런 게 아니고 애들이랑 더 이렇게 잘 놀고 애들한테 얻어 터지고 그러니까 <laughs> 애들한테 얻어 터지고 그러니까 아, 덩치에 안 맞게 되게 착하고 막 그렇다고 그래서 칭찬해 주시더라고, 아버지 엄마가.
더 터지고.
그런 사람이야. 근데 많이 바뀌었지, 애 낳고. 악으로 깡으로.
현준이도 그랬어.
얘도?
걔 그랬잖아. 사람 많은데 못 가고, 뭐 하러 가면 절대 못 하고.
어. 근데 지금은
근데 갑자기 얘가,
갑자기 애가 이상해졌어?
어,
예전에 아빠가 이렇게 긴 거 목에다가 꽂았어요.
어? 긴 거?
이만큼 긴 거 목에다가.
바늘?
응.
아, 침 맞은 거.
와, 침 맞았다.
아니, 왜 이게 아들이 뭐를 왜 그러냐면 이게 참 자세가 중요한 것 같아요. 옛날에 씨름하면서 막 힘쓰면서 그리고 얘는 뭐 이거 끝난 것 같다.
응.
이거 좀 빼줘.
응.
이쪽. 이거 끝났어. 참 이게 어디 체력적으로 어떠한 그 아픈 거, 건강 이게는 이제 슬슬 오는 것 같아. <laughs> 이제 어느 날부터 목이 이렇게 아프더라고요. 땡기면. 그래서 이제 잠을 잘못 잤나, 대부분 또 그런 것도 있으니까 잠을 잘못 잤나 생각하고 그냥 아이고 뭐 하루 이틀이면 낫겠죠. 그러고 파스만 붙이고 또 이제 집사람이 이거 처음 뭐 이게 전기 오는 거 찌릿찌릿 오는 것도 이제 해서 하고 했는데도 안 낫는 거예요 이게. 야, 이거 잠도 못 자겠고. 그래서는 너무 좀 고통스럽다고 해야 될까? 많이 힘들더라고요. 망가져 있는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래도 하루라도 빨리 물리치료라도 받고 했으면은 낫지.
많이 잠이라도 좀 잤겠지. 근데 이제 이상하게 이제 침을 맞아도 잘 안 되고 그래갖고 이제 주위에 이제 기동량을 좀 많이 들어갖고 이제 통증의학과를 좀 가봤죠. 갔는데 이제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말씀하시기를 8, 90대 목, <laughs> 8, 90대 목 지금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목이 이렇게 아프니까 이 매사가 흥이 안 나는 거예요. 이게는 가게에서 이렇게 손님을 이제 접대를 해드리는데 손님이 딱 알아보시더라고요. 사장님 왜요? 무슨 일 있으세요? 그래요. 아니요, 무슨 일 없는데. 근데 아팠을 때 그때 그래서 없는데 얼굴이 되게 어둡고 오늘은 이렇게 밝지가 않아 보여서요. 무슨 일 있으신가요? 그 손님이 걱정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죠. 아니 목이 너무 아파갖고 이렇게 이런 상황이다. 그러니까는 이제 그 손님께서 아 하면서 이야기를 하다가 이제 신경외과 뭐 통증의학과 뭐 그런 주사 그래서는 이제 한번 맞아본 거예요. 이제 많이 편해졌는데 최고 힘들 때가 이게 잠을 제대로 못 잘 때. 아우, 잠을 못 자요. 이렇게도 아프고 뭐 이렇게도 아프고 밥을 먹는데 여러분들 아시죠? 입을 크게 못 벌리겠는가. 지금은 이제 근데 또 때마침 거기에 여러분들 제 숟가락 사이즈 아시죠? 숟가락이 크다 보니까 또 더 크게 벌려야 되잖아. 이게는 또 아프고 그리고 좀 이렇게 해서 밥 먹다가 이렇게 하려면 또 아프고 이게 뭘 해도 아프고 운전하다가 좌회전 이렇게 보다가 사이드 미러만 눈만 돌리면 되는데 사각지대나 뭐 그런 코스에서는 뒤에 진짜 차가 오나 그래서는 이렇게 돌려야 되는 상황에서도 이것도 안 되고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참 직업병, 뭐 고질병 많이 숙이는 일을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족발 썰 때 이렇게 많이 쓸잖아 이러고요. 족발 썰 때 이러고 쓸지는 <laughs> 않으니까 이게 한 15년 이게 직업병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고 머리도 무겁고 또 다른 사람 비해 크고 그러니까는 더 충격을 입었는지 그래서 그 뭐 주사 그 이렇게
염증 주사.
염증 주사가 이렇게 좀 하는 주사, 어우 뭐 바늘 좀 긴가 뭐 맞았는데 그거를 맞고 나서는 조금 이제 불편한 게 조금 많이 해소가 돼서 이게 아파봐야 정신 차리는구나를 <laughs> 제가 또 느끼는 거예요. 제가 아파봐야 정신 차리는구나. 운동을 안 하고 이렇게 한 살 한 살. 그래서 이제 가끔 공원도 다니고 가끔 왔다 갔다 해요. 아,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지금 한 방에 훅 훈련하면 근육도 없지만 조금이나마 남아있는 근육들이 다 터질 수가 있거든요. 터진다는 표현이 좀 더 안 좋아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하고는 있는데 지금은 그래서 애들이랑 이렇게 잠깐 뭐 운동하고 이것 좀 하고 집에서 하는 거니까. PD도 문제예요 지금. 이러고 계속 이 카메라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 보니까 이렇게씩 한 번씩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것도 문제라는 거죠. PD도 문제. 그리고 엄마들 식사 뭐 이렇게 할 때 이것도 문제. 저도 이제 한번 가서 치료 받았을 때 그걸 느꼈고 그걸 들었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말씀을 좀 드리는 거지요.
아빠. 아빠.
현준아, 삼촌들이 현준이, 야 현준이 잘생겼다 그렇게 삼촌들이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 해줘.
하트.
똑바로 이렇게 싸가지 없는 자세로 어떻게 다 너보다 다 이 나이가 연세가 많으신데 똑바로 해야지. 저기 카메라 보고 안녕하세요, 박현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박현준입니다.
오, 잘한다.
잘하고 있어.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삼촌 이모들,
삼촌 이모.
삼촌, 이모들, 형아, 누나들, 사랑해요.
형아 누나들 사랑해요. 하트. 이렇게 크게 해줘야지 하트.
춤 좀 한번 춰줘.
춤 한번 보여줘.
여기서 먹어.
이제 결론은 몸 챙기세요. 이런 결론인데 집에서 애기들이랑 하다 보니까는 막 정신없이 두서없이 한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이 또 방학이라고 그러죠. 방학. 여름방학. 지금 여름방학이지?
오늘 시작했어.
그래서 <laughs> 아픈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관리, 저도 이제 또 관리 또 다시 마음 좀 다 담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댓글 올라오면은 저는 솔직히 이렇게 구독자분들을 할아버지 할머니 삼촌 이모 <laughs> 매형 누나들을 잘 몇 분은 뵀어요.
한 달 동안 난 죽어놨어.
가게에서 족발 드시러 오셔서 광덕아 구독자예요 그러면서, 대신에 이제 다 자세히 알지는 못하지만 항상 좋은 댓글 남겨주셔서 항상 감사하고 또 가족 같고 식구 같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안녕, 우리 마지막 인사해. 같이 할까?
같이 할까 우리? 여기서 누가 제일 잘생겼어요?
나.
여름 건강하게 지내시고 행복하세요.
여름방학
이제 크게 시작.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마무리. 바이바이.
강덕아.